안녕하세요. 책방 차차 달콤 엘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책은 거인들의 비밀입니다. 시크릿이라는 책을 읽어보셨나요? 많은 이들의 호응을 얻으며 베스트셀러가 된 책 시크릿은 상상이 현실이 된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책은 읽어보지 않으셨더라도 이런 이야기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럼 정말 상상만 하면, 간절히 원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까요? 저자는 책 시크릿을 읽고 매료되어 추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10년이 넘는 시간을 시크릿에서 말하는 비결들을 공부한 끝에 그것이 다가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구와 경험을 통해 체득한 결과들을 보다 명확하고 현실적으로 풀어내어 오늘의 책 거인들의 비밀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나요? 굳이 성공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는 모두 부자가 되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자신이 원하는 걸 갖고 싶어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책은 현실판 시크릿에 대해 흥미로운 예시들을 제시하여 이해가 쉽고 설득력이 있습니다. 겉핥기식으로 읽거나 어설프게 전해들어 그 본질을 모른 채 살아온 사람, 시크릿 부류의 책을 좋아하지만 여전히 뭘 해야 하는지 모르는 사람, 동기부여나 의지는 넘쳐나지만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두려운 사람이라면 이 책을 통해 특별한 삶의 에너지와 성공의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책 거인들의 비밀을 펴낸 이지퍼블리싱 출판사에서 도서증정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컨텐츠를 들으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서 5분께 이 책 거인들의 비밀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혁신적인 기역 리을 디귿 미음 사고법. 나는 고등학생 때까지 자뻑 환자였다. 내가 말하는 자뻑이란 쥐뿔도 없으면서 자신감이 넘치는 것이다. 이를 흔히 근자감이라고 한다. 근거 없는 자신감 말이다. 나는 근자감 환자라고 불릴 만큼 근자감이 넘쳤다. 그 덕분에 뭐든지 도전할 수 있었고 뭐든지 잘했고 뭐든지 성공했다. 그 과정에서 경험한 실패는 신경도 쓰지 않았다. 왜냐면 나는 성공할 거라고 확신했으니까. 물론 근자감 환자이기에 가능했던 자만심이었을 것이다. 예를 들면 근자감 하나로 고등학생 때 총학생 회장을 할 정도였다.
과거 나의 근자감 질환은 여기서 길게 다룰 내용은 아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잠시 꺼낸 이유는 20살 이후부터 나의 근자감 질환이 호전되었다는 점 때문이다. 그것도 완벽하게 호전되어 겸손 질환으로 변이되었다. 지나친 겸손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너무 신경 쓰며 살았다. 모든 게 불편했다. 모든 것에 도전하기가 두려웠다. 왜? 어떤 것에도 실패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근자감 질환을 가졌던 시절의 내 초점은 성공에 맞춰져 있었다. 그리고 겸손 질환을 가졌던 시절의 내 초점은 실패에 맞춰져 있었다. 성공을 바라보던 나의 초점이 어느새 실패를 바라보는 초점으로 변한 것이다. 초점의 변화는 삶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주었다. 그 후 몇 년이 지난 시점에 우연히 시크릿을 알게 되었고 그렇게 그 비밀을 공부하고 연구했다. 그 사이 나는 나의 겸손 질환을 고치기 위한 방법을 만들었고 여전히 그것을 사용하고 있다. 그 결과 근자감 질환을 가졌을 때처럼 성과가 좋으면서도 겸손 질환을 가진 것처럼 얌전할 수 있었다. 여기서는 그 방법을 알려주려고 한다. 역대급이니 기대해도 좋다. 당신이 성공한 사람에게 묻는다. 당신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성공한 사람이 대답한다. 하루에 한 권의 책을 읽으세요. 그의 대답에 당신은 이런저런 생각을 한다. 나는 불가능해. 지금 일도 해야 하고 육아도 해야 하고 돈도 벌어야 해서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하루에 책 한 권을 읽는다는 거야? 책 읽는 일이 싫기도 하지만 읽는 속도도 너무 느려서 못해. 어떻게 해야 성공하냐고 물었는데 왜 책 같은 추상적인 이야기를 하지? 당신의 상황이 사실일 수도 있다. 하지만 본질적인 면에서 보면 100% 완벽한 핑계다. 성공한 사람들도 과거에는 당신과 같은 상황이었고 같은 입장이었다. 어쩌면 더 엉망이었을 수도 있겠다. 그런데 그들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루에 한 권의 책을 읽을 수 있었을까? 정말로 하겠다는 의지가 있다면 고민의 초점을 확실히 해야 한다. 지금 말하려는 것은 매일 매순간 일어나는 것이지만 당신은 인지하지도 못하고 있었던 이야기일 것이다. 하지만 상관없다. 이제 설명해 줄 것이고 지금부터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것 덕분에 곧 삶을 바꿀 수 있다.
먼저 나의 경우를 예로 적용해보자. 근자감 환자일 때의 나는 분명 하루에 책 한 권 읽기는 껌이라는 식으로 생각하고 도전했을 것이다. 책 한 권 읽기를 성공하느냐 마느냐는 알 바 아니었을 것이다. 하지만 무조건 성공한다는 것을 전제하고 그냥 시작했을 것이다. 근자감 환자일 당시에 나는 분명 그런 인간이었다. 성공에 초점을 두고 그냥 시작하는 것이다. 반면에 겸손 환자일 때의 나는 이런 반응을 보였을 것이다. 지금 일이 얼마나 바쁜데 책을 읽어. 운동도 해야 하고 대인관계도 중요해. 겸손 환자였던 시절에 나는 이미 실패를 전제하고 있었다. 초점 자체가 실패에 잡혀 있었다. 당연히 느껴지겠지만 두 관점의 차이는 엄청나다. 시작도 하기 전에 성공 확률과 실패 확률이 결정되기 때문이다. 이 책을 보고 있는 당신이 근자감 환자라면 그냥 하면 될 것이고 겸손 환자라면 처방이 필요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부터 모든 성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혁신적인 사고법을 공개하겠다. 바로 그렇다면 사고법이다. 앞서 이야기한 당신의 상황이 실제로 사실일 수 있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것 또한 핑계라고 분명히 언급했다. 이미 성공한 사람들도 당신처럼 핑계를 대는 단계까지는 동일하게 진행된다. 그러나 그들과 당신의 차이는 그 이후부터 시작된다. 성공한 사람들은 당신처럼 하지 못할 이유를 댄 후에 한 가지를 더 생각한다. 나는 책을 너무 늦게 읽기 때문에 하루에 한 권을 읽지 못해 라고 생각한 후에 그렇다면 그런 내가 어떻게 해야 하루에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또 나는 일도 해야 하고 육아도 해야 해서 정말로 시간이 하나도 없어 라고 생각한 후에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책을 읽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이렇게 그렇다면이라는 마법의 사고법을 추가한다. 그렇다면이라는 단어에는 힘이 있다. 방법을 생각하게 되기 때문이다. 인간은 물으면 답하게 되어 있다. 나는 이 단어를 적용하고부터 근자감 질환과 겸손 질환 사이에서 적절히 균형을 잡을 수 있게 되었다. 이것이야말로 완벽한 밸런스였고 혁신이었다. 모든 성과가 또렷하게 변하기 시작했다. 이 혁신은 마법에 가까웠다. 그렇다면 사고법의 엄청난 특징은 자신의 현재 상황과 환경, 성향까지도 전혀 고려 대상이 되지 못한다는 점에 있다. 그리고 자신의 상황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구분짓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다. 이 사고법은 그저 물으면 답한다는 점이 혁신적이다. 무언가를 하려는데 그것이 불가능하게 느껴진다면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그렇다면 그걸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앞서 말했듯이 그렇다면 사고법에서는 현재는 중요하지 않다. 현재가 어떠하든 바꿔낼 것이다. 이 사고법은 그저 답을 찾는 데 집중되어 있다. 기준 과대평가. 원하는 것을 온전히 이루는 법. 예전에 나는 뭔가 거창했다. 정확하게 말하면 나의 상상이 뭔가 거창했다. 성공도 거창한 무엇이라고 생각했고 자유도 거창한 무엇이라고 생각했다. 도전도 꿈도 목표도 시작도 그랬다. 그때 내가 거창하게 생각한 것들 중에서 내가 이룬 것은 거의 없다. 시작은 미약했으나 그 끝은 창대하리라 라는 유명한 말도 있는데 반대로 나는 시작은 창대했으나 그 끝이 매우 미약했다. 내가 시작한 것은 행동이 아니라 창대한 생각이었고 끝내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기에 그 끝에는 창대했던 생각마저도 남지 않았던 것이다. 20대 초반까지는 성공의 노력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다. 운과 재능이 성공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30대가 되어서는 생각이 약간 바뀌었다. 이 약간의 변화는 매우 큰 결과를 만들었다. 20대 초반 때와 같이 운과 재능이 성공을 좌우한다는 생각은 여전히 변함없었지만 운과 재능을 만드는 것은 노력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정확하게는 알게 되었다기보다는 인정했다는 것이 맞는 표현일 것이다. 실력을 키우려면 그 분야에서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을 누가 모르겠는가. 하지만 연약하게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쉽게 성공한다고 믿고 싶었으니까. 그렇게 쉽게 성공했다는 사람들만 쳐다보았고 그들의 말을 믿었다. 그래서 성공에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은 절대 인정할 수 없었다. 만약 인정하게 되면 쉽게 성공하는 길이 없어지는 것일 테니까. 어쨌든 지금은 완벽하게 인정한다. 쉽게 성공하는 길은 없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노력만 있다면 쉽게 성공할 수 있다. 아직 잊지 않고 있기를 바란다. 앞에서 노력에는 논리와 이성이 불필요하다고 분명히 말한 바 있다. 여기까지 읽은 당신이 설마 아직까지도 상상이 현실이 된다느니, 생생하게 상상하면 이루어진다느니, 간절히 믿으면 이루어진다느니 하는 가짜 시크릿을 맹신하고 있지 않기를 바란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정말로 원하는 것을 이루고 싶다면 노력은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필수다.
아무리 이기적으로 굴어도 노력 없이는 절대 이룰 수 없으니 노력 없이 원하는 것을 얻겠다는 생각은 아예 포기하라. 그런 사람은 그냥 지금 삶에 만족하며 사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이 될 것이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온전하게 무조건 얻고 싶다면 항상 기준을 과대평가하라. 즉, 필요한 만큼보다 더 많이 노력해야 한다. 노력이 있다면 쉽게 성공할 수 있다고 했다. 노력이 운과 재능을 만든다고도 했다. 기준 과대평가 이론은 그 말들을 쉽게 설명할 수 있다. 더욱이 기준 과대평가 이론은 당신이 무엇을 원하든 100% 이상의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다. SNS 인플루언서 또는 월 1,000만 원 이상을 버는 사람들은 돈을 버는 일이 쉽다고 말하고 있다. 자신의 방법을 따라하기만 하면 쉽다는 것이다. 그들이 그 방법으로 일시적인 성공을 했다는 것은 사실일 수 있지만 그들이 그 방법으로 쉽게 성공했다는 점은 절대 사실이 아니다. 당신에게 그들은 지금의 성과를 내기 위해 자신이 과할 만큼의 노력을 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을 뿐이다. 성공은 쉽지 않지만 성공의 길은 간단하다. 100의 결과를 원한다면 200의 결과를 만들면 된다. 성공적인 성과를 원한다면 늘 기준을 과대평가하라. 즉, 성공의 길은 단순하지만 그 과정은 절대 쉽지 않다. 원하는 일에 있어서는 스스로를 몰아붙여라. 고수들이 당신에게 평온해져라, 일 많이 하지 마라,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아라, 자기만의 개성을 찾아라 등등 그럴싸하게 하는 말들은 모두 듣지 마라. 그건 나중 일이다. 지금은 그저 선을 넘어 인생을 뒤집어 놓아야 할 때다. 훗날 성공한 그들과 같은 위치에 있을 때, 그때 평온해져라. 일도 줄이고 싶다면 그때 줄여라. 당신만의 개성과 스타일을 찾는 것도 그때의 일이다. 지금은 그런 것을 생각할 때가 아니다. 선을 넘어서야 할 때다. 기준 과대평가 이론을 적용해 선을 넘어서라. 또다시 안타깝게도 당신은 이 말을 부정할 가능성이 크다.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하는 것은 필수지만 당신의 본능은 이런 불편한 진실보다 달콤한 거짓을 믿는 것을 선택할지 모른다. 과거의 나처럼 말이다. 물론 이미 이런 과정을 경험해 본 상태라면 지금 나의 말에 전적으로 동의할 것이다. 기준 과대평가 이론을 정리해보자. 이 이론으로 당신이 원하는 것을 100% 이상 이룰 수 있다고 했다.
자신이 원하는 기준보다 높은 기준을 설정하고 그 과대평가된 기준을 달성하라는 것이 기준 과대평가 이론이다. 그리고 기준 과대평가 이론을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노력할 것을 각오해야 한다고도 했다. 원하는 것을 무조건 이루고 싶다면 엄청난 노력은 필수라는 말이다. 언젠가부터 노력이라는 단어 자체가 진부하게 취급당하곤 한다. 노력은 당연하지 않느냐는 둥, 노력도 중요하지만 잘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둥, 요즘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꼰대들이나 사용할 것 같은 단어가 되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진부해졌다고 생각하는가? 모순적이게도 노력은 완벽하게 당연한 것이기 때문이다. 조금 다른 이야기일 수 있지만 마치 이런 것과 비슷하다. 우리가 눈을 통해서 책을 볼 수 있다는 것을 누군가에게 설명할 필요가 있는가? 말하지 않아도 당연한 것 아닌가? 너무 당연한 사실을 알려주는 것 자체가 이상하게 생각될 정도다. 노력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눈을 통해서 책을 보는 것처럼 무언가를 할 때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면 노력은 당연한 것이다. 그러니 누군가가 노력하라는 말을 한다면 이상할 정도로 진부하게 느껴진다. 눈으로 책을 봤다고 하는 것과 같은 말일 테니까. SDG 기법. Same, Do, Gain. 시크릿에서는 신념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강조한다. 과거에 내가 믿었던 세계적으로 유명한 시크릿은 반드시 된다는 확고한 신념, 1%도 의심하지 않는 확고한 믿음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긴다고 이야기하곤 했다. 믿으면 이루어진다. 오랜 시간 이 문장 또한 오해하여 방황을 많이 했지만 더욱 깊은 의미를 알고 나니 비로소 이 문장이 일부 사실이었다고 진정으로 인정하게 되었다. 믿음이 아니라 인정 말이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게 하려면, 그리고 성공하도록 하려면 나도 신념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다. 하지만 신념을 사용하는 방식은 많이 다를 것이다. 앞서 성공에 있어 노력은 필수라고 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노력이 필요할까? 이제 노력에 있어서만큼은 생각이 불필요하다는 점을 알려줄 필요가 있을 것 같다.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다. 원하는 것을 이루고 싶다면 생각이 없는 사람처럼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것이 좋다. 대개 생각은 핑계를 만들어내고 핑계는 엄청나게 높은 확률로 행동을 방해한다. 뭔가를 이루겠다면 스스로도 미친 사람이라고 느껴질 만큼 비이성적인 편이 낫다.
그러니 노력은 이성적으로 하지 마라. 미친 사람이라고 불려도 좋다. 아니, 미친 사람이라고 불릴 정도로 비이성적으로 노력해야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라이트 형제는 사람이 하늘을 나는 모습을 꿈꿨다. 당시에 그들은 미친 사람 취급을 당했다. 미친 사람처럼 원하는 결과에 몰입했고 다른 생각은 하지 않았다. 결국 그들은 사람을 하늘로 띄우는 데 성공했다. 비행기는 그렇게 만들어졌다. 일론 머스크는 화성으로의 이주를 꿈꾼다. 현재 시점에서도 이런 생각을 하는 그가 정말 미친 사람 같지 않은가. 그는 일주일에 100시간 이상을 일하는 데 쓴다. 이 정도라면 진짜 미친 사람이 맞다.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것에 미친 듯이 몰입하는 그는 분명 원하는 것을 이룰 것이다. 이처럼 오랜 과거부터 지금까지 세상은 미친 사람들이 바꿨다. 당시에 그들이 미친 생각에 몰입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지금 누리는 편리함은 있을 수 없을 것이다. 혹시 아는가, 그들이 미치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아직도 이동할 때 말을 타고 다녔을지도 모른다. 원하는 것을 얻고 싶다면 미쳐야 한다. 원하는 것을 얻는 것에 대해 완전히 완벽하게 스스로 믿어버려서 다른 사람들도 당신의 신념을 거부할 수 없을 정도로 그것에 미쳐야 한다. 거짓말을 하라는 것이 아니다. 신념을 강화하라는 것이다. 그 신념을 위해 노력하라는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신념을 강화할 수 있을까? 신념을 강화하기 위해 시크릿의 거인들이 사용하는 최고의 기법을 지금부터 이야기하려고 한다. 이 기법은 논리적이지도 이성적이지도 않다. 하지만 노력에는 논리와 이성은 불필요하다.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은 미친 사람처럼 보인다. 그리고 당신도 그렇게 보여야 할 것이다. 원하는 것을 얻기를 기대한다면 완벽하게 1000% 이상의 미친 몰입이 필요하다. 먼저 사람들이 끌어당김 법칙의 정의에 대해 오해하는 부분이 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 생각을 먼저 수정하고 시작해야 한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같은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다. 즉, 원하는 것을 이루고 싶다면 원해서 될 일이 아니라 먼저 같아져야 한다는 말이다. 같은 것을 끌어당기는 게 끌어당김 법칙의 적용 기준이므로 먼저 같아져야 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소개하고 싶은 것이 SDG 기법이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SDG 기법은 논리와 이성이 불필요한 영역이다. 하지만 설명은 5살 이상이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할 테니 안심하라. Same, 우선 원하는 그것과 같아져라. 2. 같아진 그것에 맞는 행동을 하라. 개인? 그러면 같은 것, 즉 원하는 것을 얻게 된다. 이 끌어당김 법칙의 정의를 다시 한번 상기하자. 끌어당김의 법칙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같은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라고 했다. 그렇기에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우선 원하는 그것을 이룬 사람과 같아져야 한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한다. 이래야 같은 것을 끌어당길 수 있는 조건이 된다. 그들이 받는 보상을 받게 된다는 것이다. 손뼉을 치면 박수 소리가 나지 종소리가 나지는 않는 법이다. 시크릿에 주파수 또는 진동이라는 말이 많이 등장한다. 이는 잠재의식 또는 무의식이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상의 주파수를 활용해야 한다는 이야기다. 그 때문에 상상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기도 하다. 상상한 그것을 현실에 나타내기 위해서는 같은 주파수 또는 같은 진동이 되어야 끌어당길 수 있다는 원리를 이론으로 주장하고 있다. 감정은 순서가 없다. 역시 시크릿하면 감정을 빼놓을 수가 없다. 이번에는 시크릿에서 정말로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많이 강조하는 개념 중 하나인 감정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시크릿의 거인들이 그토록 중요하게 강조해서일까? 나는 이 감정이라는 것 하나만으로도 수년간 고생했다. 그때를 다시 떠올리니 불안하고 힘들었던 감정이 되살아나는 기분이다. 지금은 괜찮지만 당시에는 순간순간이 고통이 아닐 수 없었다. 불쑥불쑥 들어오는 좋고 나쁜 감정들은 내가 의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감정이라는 게 부정적일수록 너무 강력하게 남아 나를 계속해서 괴롭혔다. 그럴 때면 시크릿의 거인들이 말한 감정을 느낀다는 것이 무슨 말인지 더욱 의문이었다. 의도적으로 조절해서는 감정이 느껴지지도 않았고 그 감정이 어떤 감정을 말하는지도 몰랐다. 거기에 나쁜 감정은 없애려고 집착했고 강박적일 만큼 일부러 긍정적이려고 애쓰기까지 했으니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겠는가. 당신은 그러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그들이 말하는 감정을 느낀다는 것에 숨은 진짜 의미를 알려주려고 한다. 과거에 감정과 씨름하며 수년을 지내면서 여러 가지 기법도 사용해보고 편법도 사용해보았다. 그렇게 여러 단계를 거치며 비로소 감정이라는 것을 파악하게 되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것이다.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기 위해, 유지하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행동 그 자체가 긍정적인 감정의 부재를 의미한다는 것이다. 이는 긍정이 없으니까 긍정을 느껴야 해 와 같은 뜻으로 잠재의식은 해석한다. 그러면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라 긍정이 없는 결과를 끌어당긴다. 참 이상한 설명이다. 긍정적인 것을 끌어당기기 위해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려고 노력하는 것인데 반대로 부정적인 것이 끌려온다니 말이다. 시크릿의 거인들의 말을 믿고 감정에 집착한 덕분에 그리고 그것을 계속 연구한 덕분에 알게 된 비밀이 있다. 그 비밀은 시크릿의 거인들이 말하는 감정의 숨겨진 기능이었다. 바로 감정은 순서가 없다는 것이다. 무슨 말일까? 좀 더 정확하게 설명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 예를 살펴보자. 성공을 해서 자신감이 넘치기도 하지만 자신감이 넘쳐서 성공을 하기도 한다. 기분이 좋아서 타인을 도와주기도 하지만 타인을 도와서 기분이 좋기도 하다. 기분이 나빠서 욕설을 하기도 하지만 욕설을 해서 기분이 나쁘기도 하다. 좋아해서 손을 잡기도 하지만 손을 잡아서 좋아지기도 한다. 어떤가? 감정은 순서가 없다는 말은 감정은 양쪽으로 작용한다는 말과도 같다. 양쪽 어느 곳에서 먼저 시작되든 상관없이 양쪽 모두에서 나타난다는 것이다. 이 비밀을 알기 전까지 나는 그들이 알려준 방식대로 했다. 그러니까 생각으로 감정을 먼저 만들고 그 감정과 같은 행동을 끌어당기려 했지만 사실은 행동을 먼저 함으로써 원하는 감정을 끌어당길 수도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다. 이처럼 감정은 양쪽으로 작용하는 것이므로 앞서 말한 SDG 기법이 좋은 설명이 된다. 그리고 SDG 기법이 중요하다고 했던 것도 이같이 감정의 순서가 없는 점을 이용했기 때문이다. 먼저 같아지면 같은 감정을 끌어당길 수 있다. 그러니 좋은 감정을 먼저 만들기 위해 애쓸 필요는 없다. 이제 당신은 감정의 진짜 비밀을 알게 되었다. 이를 적용하여 감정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감정은 중요하다. 하지만 감정만 중요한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감정에 그토록 집착할 필요는 없다. 나는 확실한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데 왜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른 사람들에게 나만 모르는 지름길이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은요. 왠지 나에게만 어려운 것 같고 노력하는데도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 참 세상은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거인들의 비밀을 통해 몇 가지의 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전혀 몰랐던 새로운 것들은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머리로 알고 있어도 행동으로 옮기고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겠죠. 이 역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있으신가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까지 책방 차차 달콤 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